위한 그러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 학생 카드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학생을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포인트를 뭐 이렇게 부여를 한다거나, 그리고 학생들이 여기 포인트가 부여가 되면 그 학생 텃밭이 있잖아요.
음.
텃밭에 아이템들을 이렇게 구매를 해서 텃밭에다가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이렇게. 그러면 보너스가 추가되는 거.
아, 네.
네, 그러면 그 텃밭의 배경들도 구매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구매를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면 이제 학생들의 텃밭이 교사 화면 다 이렇게 보이고 학생들도 다른 친구들의 그 텃밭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아이템과 텃밭 이런 것들, 그리고 마켓 기능도 있는데 선생님이 마켓 기능에 예를 들어서 상품 관리를 뭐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그 학생들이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.
아. 아.